콜롬비아 청년들의 지옥 간증. 첫 번째 간증. 1995년 4월 11일. 이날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인생을 바꿀 만한 계시를 주셨습니다. 저희는 하나님과 말씀에 대해 어느덧 알아가고 있는 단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 7 청년에게 세상에 이 계시를 나누는 굉장한 특권과 책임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은 아침 10시쯤 시작되었습니다. 저희들은 기도하고 있었고 그날 오후 소풍을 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10시경에 매우 강력하고 눈부신 흰 빛이 창문을 통해 저희를 비추었습니다. 빛이 나타나자 저희는 곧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고 성령이 충만해졌습니다. 저희는 그 빛에 너무나 놀라고 감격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빛은 방 전체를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태양의 광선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빛 가운데 저희는 거룩한 흰 옷을 입은 몇몇의 천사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천사들은 너무나 눈부셨고 컸으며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천사들 가운데 저희는 매우 인상적인 장면을 보았습니다. 사람의 형상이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은 매우 특별해 보였고 눈과 같이 흰 세마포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의 머리카락은 금실과 같이 빛났습니다. 그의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나서 저희가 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의 허리를 두르는 눈부신 금띠를 보았습니다. 그 금띠에는 이렇게 적혀져 있었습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는 순금으로 만들어진 신발을 신고 계셨고 그의 아름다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를 보는 즉시 저희 몸은 자동적으로 그의 영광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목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성은 매우 감미롭고 아름다웠습니다. 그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묘사된 날선검과 같이 저희들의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그는 저희에게 매우 간단하지만 생명력이 넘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희는 그가 실제로 저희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나사렛 예수이니라. 나는 너희가 온 세상에 나누게 될 계시를 주려고 왔단다. 내가 너희에게 가라고 명하는 곳에 너희는 가게 될 것이며 가지 말라고 명한 곳에는 가지 않게 될 것이다. 요엘서 2장 28절에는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지금 이 시대에 요엘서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과 동시에 방 안에서 신비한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방 중앙에 커다란 바위가 나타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이끌어 바위 위에 올라가게 하셨습니다. 바위는 대략 바닥에서부터 20cm 정도 되었습니다. 저희가 바위 위에 올라가자 바닥에 커다란 원형 구덩이가 나타났습니다. 그 구멍은 매우 컸고 암흑으로 가득 찼으며 텅 빈 동굴처럼 보였습니다. 저희는 곧 바위 위에서 떨어졌고 그 구덩이 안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구덩이 속은 암흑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이 구멍이 지구 중앙으로 가는 통로임을 알았습니다. 구덩이의 음침한 어두움 속을 헤쳐나가면서 저희는 큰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저희들은 너무 무서워서 주님께 간구드렸습니다. 주님, 저희들은 그곳에 가기 싫습니다. 부디 저희를 그곳에 데려가지 말아주세요. 이곳에서 나가게 해주세요. 주님께서는 거룩하고 평안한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세상에 전하려면 이곳은 꼭 보아야만 한단다. 주님의 말씀이 마치자 저희는 뿔 모양처럼 생긴 터널을 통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을 통과하면서 우리들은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순식간에 이동하는 검은 그림자들과 악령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들은 계속해서 땅 밑으로 깊숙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몇 초 사이에 큰 공허함을 느꼈고 가늠할 수 없는 큰 두려움이 엄습함을 느꼈습니다. 마침내 우리들은 몇몇 구덩이들이 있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그 장소는 마치 미로처럼 보였으며 입구에는 불길해 보이는 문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곳에서 나오는 지독한 악취와 열을 보고서 커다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문에 들어가자마자 저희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끔찍한 장면들을 보았습니다.
저희 눈앞에는 시뻘건 화염밖에 없었습니다. 화염의 중앙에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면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 광경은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두 눈을 가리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 장소는 여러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각 구역별로 사람들이 받는 고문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먼저 큰 솥의 골짜기라고 불리는 구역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곳에는 수백만의 큰 솥들이 있었습니다. 그 큰 솥들은 땅에 박혀 있었고 솥 안에는 용암이 끓고 있었습니다. 각 냄비 안에는 죽어서 지옥에 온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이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솥에 있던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보자 그들은 일제히 주님을 향해 소리질렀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이 고통받는 곳에서 나갈 수 있게 기회를 한 번만 주세요. 이곳에서 나가면 세상 사람들에게 지옥이 실재한다는 것을 전하겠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을 쳐다보시지 않았습니다. 그곳에는 수백만의 남자, 여자, 그리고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곳에서 동성연애자들과 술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참을 수 없는 고통에 비명을 힘껏 지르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영혼들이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구더기들이 그들의 빈 눈구멍과 입과 귀에서 셀 수 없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수천 마리의 구더기들이 사람들의 피부 속으로 꿈틀거리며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이사야 66장 24절과 마가복음 9장 48절을 이루는 장면입니다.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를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그 광경에 저희는 무서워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3미터나 되는 불꽃도 보게 되었는데 각 불꽃 속에는 죽어서 지옥으로 오게 된 영혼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솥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한 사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람은 거꾸로 매달려 있었으며 얼굴에서 살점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주님을 보자마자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저에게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세요. 부디 이곳에서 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주님께서는 슬픈 얼굴을 띄우시며 그 사람을 쳐다보지 않으시려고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주님이 돌아서자 그 남자는 주님을 향해 저주하고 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은 바로 사탄적인 음악으로 유명했던 비틀즈의 멤버였던 존 레논이었습니다. 일생 동안 존 레논은 주님을 비웃었고 조롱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기독교는 없어질 것이라고 말하였고 예수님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잊혀질 것이라고 말하기까지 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 남자는 지옥에 있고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기독교 역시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저희들이 그 장소에 변방을 걷기 시작하자 수많은 영혼들이 손을 저희들을 향해 뻗어 자비를 호소했습니다. 그들은 주님께 끄집어 달라고 애원하였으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조금도 돌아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장소를 벗어나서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다른 구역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장소는 지옥에서 가장 끔찍한 고문이 이루어지는 지옥의 중앙 부분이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인간이 상상조차 하기 힘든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 장소에 있던 사람들 대부분은 주님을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목사, 전도사, 선교사, 교회 사람들이었으며 한때 예수를 구세주로 영접하고 진리를 알고 있었지만 이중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또한 타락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영혼들에 비해 1000배나 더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께 소리 지르고 애원하며 자비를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10장 26, 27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이들은 교회에서 설교하고 금식하고 손을 들며 찬양 들었지만 일상생활에서는 간음하였고 거짓말하였고 도적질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숨길 수 없습니다. 성경은 많이 받은 사람들에게는 많은 것이 요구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알지 못하고 맞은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두 자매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은 한때 크리스천이었지만 정작 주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한 자매가 다른 자매에게 소리쳤습니다. 이 저주받을 년, 너 때문에 내가 이곳에 떨어졌어. 너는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지 않았을 뿐더러 진리 또한 전해주지 않았어. 너 때문에 내가 지옥에 있잖아. 그들은 붉은 화염 속에서 서로를 저주하고 있었습니다. 지옥에는 사랑, 자비, 용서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서로를 증오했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던 수천 명의 영혼들이 있었지만 그들의 삶은 주 앞에서 거룩하고 청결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갖고 장난칠 수 없고 지옥의 불 역시 갖고 놀 것이 아니란다. 나의 아들들아, 지상에서의 모든 육체적인 고통은 지옥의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란다. 지상에서는 한 부분만 고통을 느끼지만 지옥에서는 영혼 전체가 고통을 느낀단다. 만약 지옥의 변두리에서 심판받고 있는 사람들의 고통이 그렇게 크다면 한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지만 타락한 자들이 있는 지옥 중앙의 고통은 어떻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지상의 불을 가지고는 장난을 칠 수는 있지만 지옥의 불은 그럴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주님을 따라 지옥의 다른 구역들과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대략 6가지 고문들을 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떤 구역의 영혼들은 마귀들에게 여러 가지 고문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겪고 있던 다른 고문은 바로 양심의 소리였습니다. 저희는 그들의 양심이 계속해서 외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너에게 설교했던 것을 기억하라. 네가 복음을 들었던 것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에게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너는 비웃었다. 그들의 양심은 몸을 지나다니는 수많은 구더기들만큼이나 영혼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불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몇천 배, 몇만 배 뜨겁습니다. 마귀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숭배하고 따라온 대가로 이 지옥의 고통을 준 것이었습니다. 주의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 다음 주님께서는 6명을 죽인 살인자를 보여주셨습니다.
살인을 당한 사람들은 그들을 죽인 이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 온 것은 다 당신 탓이야. 당신 탓이야. 살인자는 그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자신의 두 귀를 가로막았지만 그 소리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지옥에서는 자신의 모든 감각이 지상 때보다 더 민감해집니다. 지옥에 있던 영혼들은 성경의 나사로와 부자의 이야기와 같이 견딜 수 없는 목마름으로 지속적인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지옥에 있던 부자는 단지 한 방울의 물만을 갈망하였습니다. 이사야서 34장 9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그곳에 있는 대부분의 영혼들은 불 중앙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불 속에서 수정과 같이 맑은 강의 신기루를 보았지만 그것을 손으로 만지려고 했을 때에는 그 강이 불로 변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나무의 열매에서 물이 떨어지는 신기루를 보았는데 그들이 그 열매를 만지려고 하자 열매는 불로 변하면서 그들의 손이 상하였습니다. 마귀들은 이 모든 장면들을 보면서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저희를 어느 곳보다도 더 끔찍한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저희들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불과 유황못을 보았습니다. 그 큰 불못 옆에는 규모가 약간 작은 불유황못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수백만, 수천만의 영혼들이 울부짖으며 주님께 자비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께 애원했습니다. 주님, 제발 저희를 잠시만이라도 끄집어내 주세요. 이곳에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하지만 이미 심판이 결정되었기 때문에 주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불못에 있던 수백만, 수천만의 사람들 중에 주님께서는 불못에 몸이 반쯤 잠긴 한 남자를 보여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그 남자의 생각을 알며 이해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마커였습니다. 저희들은 그 남자가 갖고 있는 생각에 놀랐습니다. 그의 다음과 같은 생각을 통해 저희는 영원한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상황을 바꿀 수 있다면 저는 무엇이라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 지상에 1분이라도 머무를 수 있다면 그 어떤 것도 포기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초라하고 병들고 미움받고 가난한 사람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만약 지상에 1분만 머무를 수 있다면 제 모든 것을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저의 손을 잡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마크의 생각에 응답하셨습니다. 마크야, 왜 너는 지상에 1분이라도 머물고 싶어 하느냐? 울먹이고 고통에 가득 찬 목소리로 마크는 주님께 대답하였습니다. 주님, 저는 단순히 회개하고 구원받기 위해 지상에 단 1분이라도 머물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마크의 대답을 들으시자 저는 주님의 손과 발에서 피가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은 눈물을 흘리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마크, 이미 너무 늦었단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렸고 지렁이가 너를 덮었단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그는 불못에 영원히 잠기게 되었습니다. 불행히도 그곳에 있는 영혼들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었습니다. 현재 지상에 있는 우리들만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주 예수와 함께 천국에 머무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제 여동생에게 우리들의 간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